지금 산타모니카 비치 와 있는데 오늘 엄청 안개가 껴서 이거 <laughs> 머리도 엉망이에요. 여기 갈매기 엄청 많아요. 뒤에. 사실 어제도 여기 왔었거든요. 근데 어제는 날씨가 엄청 좋아서 오히려 막 뜨거울 정도로 막 엄청 밝고 좋아서 되게 좀 예쁜 느낌이 그래도 좀 나긴 했는데, 근데 오늘은 이렇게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뭔가 캘리포니아의 느낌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너무 아쉬워요. 오늘 좀 제대로 보려고 왔는데. 인천 사는 친구가 산타모니카 비치가 월미도보다 더 못한 것 같다고 엄청 실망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와보니까 음, <laughs> 월미도 느낌 낭낭해요.